지금 여기 갤럭시 S4가 있고요. 베가 LTE가 있는데 지금 카메라 속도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 앱을 둘 다 꺼내놓고 실행해보죠. 동시에 하나, 둘, 셋. 지금 베가 LTE가 먼저 켜지는데 지금 홈으로 갔다가 지금 이걸 반복해서 세 번까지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지금 그래도 베가 LTE가 더 먼저 뜨네요. 지금 또 홈으로 가고 다시 한 번 더 시행해보죠. 하나, 둘, 셋. 네, 지금 베가 LTE가 좀 뒤에 나와서 아무래도 속도 좀 빠르고요. 그리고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전에는 포커스 찍고 좀 버벅이는 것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게 안 느껴지죠. 둘 다 좀 움직였을 때는 조금 다르게 보이긴 한데 다시 포커스를 다시 잡네요. 네, 이 부분 좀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그전보다는 좀 많이 개선은 됐네요. 네. 간단하게 두 개의 카메라 성능을 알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